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애플트리 대표 김기재입니다. 애플트리는 반도체 공정 중에서도 식각 etching 공정에 필요한 소모성 부품을 전문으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회사명이 애플트리라 애플의 모기업이냐고 우스갯소리도 있지만 사실 저희 회사는 이미지와 기술력을 잘 전달하고 한번 들으면 기억에 오래 남을 수 있는 이름을 고민한 끝에 애플트리라 명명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사과나무처럼 이름 봄부터 장렬하는 여름의 뜨거움을 이겨내고 가을에 탐스러운 열매를 맺은 자연의 순환처럼 우리 기업도 꾸준한 성장과 결실을 추구하고자 하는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연말이면 잘 익은 사과를 임직원들과 함께 나누고 일부는 사회에 환원하고자 하는 따뜻한 마음 또한 이름에 깃들여져 있습니다. 애플트리는 기술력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도 함께 실현해가는 기업으로 남고자 하는 작은 소망을 품고 있습니다. 외산 설비 식각 공정 분야에서 저는 15년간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애플트리가 단순하게 부품을 공급하는 것을 넘어 높은 수요를 확보할 수 있는 제품, 현장 엔지니어가 사용하기 편리한 솔루션을 함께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서 현재 사용 중인 제품보다 더욱 향상된 성능을 갖추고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하여 공급하는 것이 애플트리의 차별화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현재 국내 특허 2건을 보유하고 있으며 해외 특허도 출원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업을 시작하였던 초창기에 모든 것이 낯설고 부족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많은 기대와 꿈을 품고 시작했지만 가진 것이라고는 젊은 패기와 기술력 하나뿐이었습니다. 물론 외부 투자나 별도의 지원도 전혀 없었습니다. 비록 외산 설비 업체의 근무 이력은 있었지만 이러한 소모성 부품을 직접 생산해본 경험은 전무한 상태였고, 게다가 이미 시장은 거대한 선도 기업들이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말 그대로 거대한 몬스터들과의 경쟁이었죠. 그러기에 저는 경쟁사들이 시선이 미치지 않는 곳을 뚫어야만 했고 그 해답은 해외 시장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해외 시장 역시 결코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시장을 뚫기 위해 수많은 제안서를 보냈지만 대부분은 아무런 답변을 받을 수도 없었고 직접 찾아가도 만남이 성사되지 못한 경우가 부지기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제안서를 들고 여러 차례 만남을 추진한 끝에 결국 해외 에이전트와 칩 메이커의 만남을 성사시킬 수 있었으며 그 만남을 통해 단순한 부품 공급이 아닌 애플트리만의 맞춤형 기술력과 생산 능력의 인정을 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가장 기억이 남는 순간입니다. 해외 에이전트나 칩 메이커들에게 처음에는 일정한 선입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첫 만남에서 설비에 대한 해박한 지식과 그들의 문제점에 대한 현실적인 솔루션을 제시함으로써 그러한 선입견은 자연스럽게 해소되었고 오히려 애플트리의 기술력을 높이 평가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 지금의 애플트리를 있게 한 원동력이기도 합니다. 물론 기업 활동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의미 있는 일과 성과가 따라올 수밖에 없지만 최근 성과를 꼽자고 그러면 2024년도부터 공을 들여온 유럽 시장 진출이었습니다. 사실 지리적으로 거리가 있는 만큼 발품을 팔지 않으면 사업의 성과를 내기 어려울 뿐더러 현실적으로 국내의 많은 업체들이 국내 반도체 칩 메이커 또는 인접 국가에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애플트리는 남들이 힘들어하는 곳을 먼저 선점하자는 모토 아래 지난해 유럽 진출을 본격적으로 모색하였고, 현재 협업 중인 에이전트와 함께 유럽 반도체 칩 메이커 투어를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차량 이동 거리만 약 2000km가 달하는 긴 여정이었습니다. 그 결과 아시아의 작은 나라 대한민국, 그것도 용인 특례시에 위치한 소규모 업체임에도 불구하고 애플트리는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인정받게 되었으며 2024년 10월에는 우수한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여 올해부터 실제로 부품을 납품하게 된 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 성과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제자리에 머무르기보다는 끊임없이 도전하는 기업인이 되고자 합니다. 현재 본사에서 생산하는 칩 메이커들에 대한 기술적인 요구 수준이 높아지고 생산량 또한 증가함에 따라 용인시에 신사옥을 증설 중이며 2025년 7월 중에 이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신사옥이 완공되면 최근 고도화되고 있는 칩 메이커들의 기술 요청에 보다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생산 품목 확대와 안정적인 공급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에 따라 R&D 센터의 규모 역시 확장될 예정이며 이를 통해 신규 제품 개발에도 한층 더 탄력이 붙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사는 현재 용인 특례시 우수 기업으로 선정되어 있으며 청년 일자리 강소 기업으로서 MZ세대가 일하고 싶어하는 회사를 만들고자 하는 작은 바람도 가지고 있습니다. 지역의 젊은 청년들과 함께 반도체 산업 중심지인 용인 특례시에서 전 세계적으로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춘 강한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고자 합니다.